近日，有网友爆料，四十岁的章子怡已在美国 顺利生 下二胎儿子，并在怀孕期间与男友 列入签保护协议。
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중화권 최고의 여성 스타 장즈이가 십이월 중순에 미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서 두 번째로 출산을 했다고 해서 화제입니다.
有媒体 对章子怡公开时求证，对方回应称 女儿的身世不太清楚。
중국인 부호들 사이에서 유행인 이른바 원정 출산입니다.
此前，章子怡曾
자연분만은 일만 사천 달러, 제왕절개는 일만 칠천 달러 하는 사우스 캘리포니아 최고의 병원인 호그 하스피털에서 출산을 했다고 합니다. 귀족 병원으로 영국의 베컴이 딸을 낳은 곳입니다. 장즈이의 팬들은 축하 메시지를 던지고 있지만 중국 네티즌들은 왜 중국의 스타들은 하나같이 미제의 품에 안기냐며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씨씨티비의 제일 누님이라 불리던 최고의 엠씨 동칭이란 여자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미국 원정 출산을 한 것으로 밝혀져 웃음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 어린이들에게 애국주의를 고취하는 프로그램에 등장해 엄숙한 목소리로 오성홍기를 사랑해야 한다고 한 장면은 중국인 모두가 기억할 정도로 유명하기 때문입니다. 가슴에 뜨겁게 국기를 품어야 한다고 한 동칭의 아들은 이론적으로 미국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해서 중국에서는 이를 동칭식 애국주의라고 합니다. 미 국토안전부 통계에 따르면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백육십사만 명의 중국인이 미국의 그린카드를 취득했습니다. 뉴 월드 웰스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한 해만 일만 명의 중국 부호가 중국을 떠났습니다. 포브스지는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육십칠 명의 중국 부호가 투자 이민 비자를 받았는데 이는 이천십팔 년 대비 사십오 퍼센트나 폭증한 수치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에는 사우스 캘리포니아 연방경찰이 중국인 전용 마터너티 센터, 그러니까 산후조리원을 급습해 세 명의 책임자를 체포하고 모두 열아홉 명을 기소했습니다. 미 국토안전부는 미국의 생활 양식을 금전으로 살 수 없도록 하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육일 미 법원은 리동유안이라는 산후조리원의 여성 씨이오에게 징역 십 개월형을 선고했습니다. 리동유안은 아파트를 개조해 일만 오천 달러에서 오만 달러의 요금을 받는 회원제로 과거 십오 년 동안 산후조리원을 운영했습니다. 산후조리원 자체는 불법은 아니지만 이 과정에서 고객들에게 미국 입국 목적을 숨기고 여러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주선한 게 범죄입니다.
멕시코 국경에 장벽을 세운 트럼프 대통령은 여러 차례 걸쳐 앵커 베이비로 부모까지 미국 시민권을 얻어 복지 혜택을 받는 행태를 뿌리 뽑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연예인과 부호뿐만 아니라 중국의 권력층 자식들 대부분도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미국 대학에서 공부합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의 엄청난 자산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국 부주석 왕치산의 경우 부인과 자식 명의로 미국의 어마어마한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 동부만 봐도 뉴욕과 워싱턴 디씨뿐만 아니라 조지타운에도 여러 채 아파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부 엘에이에는 수많은 호화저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산타클라라, 새너제이의 상가와 주택, 올리브 스프링, 써니베일, 팔로알토, 산카를로스, 샌프란시스코 등 미 동서부에 걸쳐 투자한 부동산이 한둘이 아닙니다. 중국의 망명부호 궈원구이가 조사에 폭로한 현황입니다. 미중 전쟁이 심화되면 동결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앵커 베이비와 중국인 전용 산후조리원, 트럼프 대통령의 결심 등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 벌어지는 알력의 또 다른 퍼즐 한 조각입니다. 미 제국주의와 싸우자고 국민들을 선동하면서 정작 자기 자식들은 미 시민권자로 만들어 유복하게 살도록 하겠다는 중국인들의 행태는 한국의 일부 위정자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